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오산시를 대표하고 있는 댄스 크루 619이라고 합니다. 잠시 숨 좀 돌리겠습니다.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 먼저 이런 퍼포먼스가 이제 퍼포먼스를 하고 이번에 보여드릴 것은 이제 저희 스트리트 댄스에서 가장 중요한 프리스타일이라고 하는데요. 프리스타일 이제 음악을 틀어놓고 그 음악에 맞춰서 각자 자기가 그 즉흥적으로 바로 이게 표현을 하는 것을 말합니다. 저희가 프리스타일 한번 하면서 한 명씩 한 명씩 저희 멤버를 소개해드릴 거예요. 그때마다 큰 박수와 환호 부탁드립니다. 저희가 또 환호로 먹고 사는 사람들이라 환호가 없으면 신이 나지 않아서 열심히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저희 잠시만요. 네, 저희 이거 할 때 사이키를 조금만 틀어주시면 눈이 너무 부셔가지고 <laughs> 힘들어서 사이키 조금만 틀어주세요. 네, 바로 음악 가겠습니다. 음악 주세요. 자, 가장 첫 번째는 저희 팀 맏형. 오케이. 자, 비보이 도구. 비보이 플라즈마. 자, 팝핀 잭슨. 오호. 팝핀 잭슨. 예.
예, nice. 비보이 조훈. Let's go. 우후! 파워. 호호. 예, last 비보이 플라즈마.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스트리트 댄스의 식스원 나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